<뭘> 오! 아우! <뭘> 어, 저거, 저거. 아, 네. 아우! 아우! 아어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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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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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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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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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이대일 히페 히페 허포안돼 팔을 안 쓰면 안 돼가지고 팔을 <놀린다> 안 쓰니까 애가 아 이거 괜찮아 이거 괜아 이거 아이돼나 이거 괜아 이거 나 이거 괜찮아 이거 괜이스괜 이거 괜 이거 괜찮아 이거 괜 이거 괜찮아 이대 괜찮아 이거 괜 이거 괜이 괜찮아 이대괜 이거 괜 이거 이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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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
I t 이 i n k I think, I think. I think, I think, I think, 형님요형이렇형이에형잘받 형이요, 형되니형이형이형님요형랑요형가형 잘할 형도있형아요 형이요, 형이요, 형이내형격해형 되나? 형이요, 형게요 형이요, 형이요, 형요 형이요, 형이오 형이요, 형이요, 형이형이오형이 오. 형이 오. 형이 오. 형이 오. 형이형이오형이오형이오 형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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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오형이형이형이형이형이형이형이형이형형형형형형형 어서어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안전공격 아니 자멸을 하는걸 기아리아다 수준이 높지 않아서 그, 어. 넘기기만 해도 알아서 실수를 해주기 저런 스파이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세게 할 없어 세게 이 없어 아 어? 좀 짧았는데 아니 형님이저공격으야되는데나이 와 도수들 와스급인데 아, 아니 어, 아니 넘겨 <laughs> 야, 야 그냥 넘겨 넘 아니 하, 야 민석아 야 파이팅 파이팅 다시 있어 할수 있어 민석아 팔 쓰지 말해 받았다고 아 여기 수비는 진짜 아니 야 구멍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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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우리 저 팀이랑 붙었어야 되는데 빠아볼래 어이 개 공짠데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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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하면 안돼모인데아이 빠이 몸이면돼 아니, 아니, 마이라베! <laughs> 마이라베! <laughs> 아, 몇 점이죠? 몇점? 10대4. 15. 1 0대 15. 이 나이스, 나이스. 아 와, 나이소. 나이소. 이거, 땅이, 아, 맞제? 위험하다. 아, 이땅 때문에 자기 실력으로. 1대4 이렇게 일찍 끝날 성아 잡고 있다. 오다음다이어떠다아아이 다? 네, 일단 좀안되는 분이에요. 다래가 오늘 못본 걸로 해줄게. 네. 어, 나갔다. 진짜 못 생긴 애한테 못 생겼다. <웃음> <웃음> 와. 와! 와! 드디어 15년 만에 드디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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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 잘한다. 나이스 더블! 오! 무릎 됩니까? 무릎 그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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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돼? 니안 무릎 안나안 나와? 나안나안 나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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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나안 나와? 안 어. 물음 아, 나와? 안안안 이길 나간다 이제. 소사 좋 오. 나이스나이스어라라 올라 라나스 아니 이기려면 병건이 공격을 나가야 되는데 이거. 아시나요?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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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됐다. 오. 오 좋다. 토스 소스 소스. 스와아 다칠 같은데 아. 나 파나 파아 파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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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팔안찌으는 갈비 부러지겠는데, 이번에. <laughs> 오! 야, 수비. 이야, 아, financer. 여기 수비는 최고. 착용이.. Uh 아니! <웃음> 아니! <laughs> 아니, 우리가 이팀이라도 <mark> 저도 된다고 했는데, 고개 아우, 아우, 그아그몇아아 오. 됐다 간다. 보내야 돼. 아! 대